오늘은 충성, 여지를 두지 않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충성이라고 하는 말은요, 국가나 임금, 윗사람 등을 위해서 몸과 마음을 다함이라는 뜻으로 주로 군대에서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상명하복의 위기질서 속에서 상관으로부터 받은 명령을 마음을 다해 이루어가는 것을 충성이라고 합니다. 우리 개인의 일상에서 충성은 약간 좀 부정적인 느낌으로 다가오죠. 이 시대가 개인의 인권을 중요시하고 평등한 사회를 지향하고 있는데 충성은 왠지 맹목적인 복종을 의미하는 것 같아서 그리 선호하는 말이 아닙니다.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런데 내가 누군가에게 충성을 해야 한다면 그 충성은 좀 꺼려지는 일이지만 어떤 사람의 깊은 인격과 탁월한 신실함을 표현할 때는 충성이라는 말보다 더 좋은 단어를 찾기 힘들 때도 있습니다. 충성된 마음과 태도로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도 있다는 것이죠. 좋은 의미의 충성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좋은 의미의 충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면서 아직 왕이 세워지기 전의 일입니다. 이스라엘의 민족 지도자 모세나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난 이후죠. 하나님은 사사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람들을 재판하게 하시고 또 백성들을 가르치게 하셨습니다. 왕정 이전의 시대, 그때를 사사시대라고 합니다. 사사시대에 유대 땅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흉년이 들자 베들레헴에 살고 있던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가족들을 데리고 이주를 하였습니다. 재산을 다 정리해서, 재산 정리해보니까 꽤 많아요. 풍족하게 떠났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모압 지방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압이라고 하는 곳은 이방인의 땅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지역이에요. 모압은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죽이고 가나안으로 가는 길에 주술사 발람을 불러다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나라입니다. 그리고 모압은 싯딤에 잠시 머무는 중에 이스라엘 남자들을 바알 숭배의 자리로 초대하여서 모압 여인들과 음란한 일들을 하게 함으로 하나님의 징계와 저주를 받게 한 나라, 그 나라가 모압입니다.
엘리멜렉 가족이 그런 곳에 들어가 살게 되었습니다. 잘 살아보려고 간 곳이었는데 모압으로 이주하여 사는 동안 엘리멜렉이 그만 그곳에서 죽고 맙니다. 그의 아내 나오미는 과부가 되었습니다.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모압의 여인들과 결혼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모압에 들어온 지 십 년 만에 두 아들이 모두 죽었습니다. 너무나 큰 슬픔이고 아픈 상처입니다. 두 아들의 아내, 그러니까 며느리인 오르바와 룻도 시어머니처럼 과부가 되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었어요. 과연 이들이 숨이나 제대로 쉬며 살 수 있겠습니까? 물론 사람이 살다 보면 가족을 먼저 떠나보내기도 하고 젊은 사람이 먼저 죽기도 합니다. 그렇지요. 슬프고도 애석한 일이지만 우리 삶에 일어나지 말았으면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남편이 먼저 죽고 두 아들들마저 죽게 되니 고통스러운 마음을 감당할 길이 없습니다. 나오미는 자기가 닥친 이 일을 하나님이 내린 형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신 일이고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신 일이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나오미는 모압에서의 십 년 이민 생활 동안 가족을 잃고 재산을 잃고 몸도 마음도 빈 사람이 되었습니다. 참으로 애석하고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던 중에 고국의 소식을 듣게 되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셔서 유다에 먹을 것을 주셨다, 풍년을 주셨다 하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에 나오미는 유다로 돌아갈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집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나오미가 유다로 돌아가는 길에 있었던 일입니다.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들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을 말합니다. 무슨 일로 울고 있던 것일까요? 소리를 높여 울었는데 다시 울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도 울었었다는 얘기죠. 나오미가 모압에서 유다로 돌아가려고 짐을 싸서 일어날 때에 오르바와 룻도 함께 일어났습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유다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며느리들까지 같이 갈 필요가 있을까? 거기 가면 고생만 할 텐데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며느리, 며느리들에게 너희까지 갈 것 없겠다. 너희는 친정집으로 돌아가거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서 축복을 해줘요. 그동안 결혼하고 한 식구로 착하고 선하게 살아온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또 시어머니인 자신을 잘 섬겨준 효성스러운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셔서 하나님이 며느리들에게 복 내려주시기를 바란다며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이 하고 애썼다는 말이죠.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고 그 수고를 인정해주고 축복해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비는 복이 각기 재가하여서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기 바란다고 하였습니다. 젊은 나이에 홀로 된 그 상한 마음이 위로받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리고 헤어지는 인사로 볼에 입을 맞춥니다. 시어머니도 며느리들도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울면서 하는 며느리들의 말이 참 귀한 말이에요. 십 절에 보니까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동안 얼마나 며느리들한테 잘 해주었는지 짐작하게 합니다. 모압의 며느리들이 유다의 시어머니와 함께 낯설고 물설은 유다 땅으로 가겠다고 하는 말은 그들 사이의 관계가 얼마나 따뜻한 사랑과 신뢰의 관계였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처음에 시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어머니가 어떤 슬픔에 있을지 다 헤아리지 못했지만 본인들 남편이 죽게 되자 어머니의 홀로 된 마음을 그냥 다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시어머니 홀로 유다 땅에 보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갔다는 말, 함께 가겠다는 말이에요. 그러자 나오미는 며느리, 며느리들에게 다시 권합니다. 그의 목소리에 단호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딸들아, 돌아가거라. 너희가 어째서 나와 함께 가려고 하느냐? 내가 아직 태중에 너희 남편이 될 아들들을 가질 수 있다고 보느냐? 사랑하는 딸들아, 돌아가거라. 부디 너희 길로 가거라. 나는 너무 늙어서 남편을 얻을 수 없다. 내가 아직 희망이 있다 말하고 당장 오늘 밤에 남편을 얻어서 아들을 잉태한다고 한들 그들이 자랄 때까지 너희가 잠자코 기다릴 수 있겠느냐? 너희가 다시 결혼할 그때까지 언제고 기다릴 셈이냐? 아니다. 사랑하는 딸들아, 그것은 내가 감당하기에 너무 힘든 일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세게 치셨구나.
그래서 본문 십사 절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라고 하는 이 말은 이렇게 나오미가 재차 며느리들에게 돌아가라고 하자 다시 소리를 높여 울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며느리 오르바는 시어머니의 볼에 작별의 입맞춤을 하고 눈물을 훔치며 떠나갑니다. 오르바가 이렇게 나오미를 떠나 돌아갔다고 해서 오르바를 못되고 나쁜 며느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르바는 선한 사람이고 그리고 좋은 며느리입니다. 시어머니가 유다로 돌아가겠다고 짐을 쌀 때 오르바도 룻과 함께 짐을 쌌습니다. 그리고 같이 모압을 출발하여 유다를 향해 걸어갔어요. 이렇게까지 할 때는 오르바는 굉장한 결심과 결단을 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룻도 마찬가지지요. 나오미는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이지만 오르바는 자기 나라, 자기 민족을 떠나서 타국으로 이주해 가는 것이었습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부모와 친척, 친구들을 떠나 시어머니와 함께 이민 생활을 하러 가는 것입니다. 남편과 함께가 아닙니다. 과부 시어머니와 함께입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가 내 인생을 책임져주고 내 인생을 밝게 펼쳐줄 만한 그런 능력이 있는 분이 아니에요. 나와 같은 과부입니다. 그래서 미래는 불투명하고 생계는 막막한 상황이죠. 더구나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모압 사람들을 경멸하고 이방인에 대한 차별과 냉대가 심하기로 유명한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런 곳에 낯선 이방인으로 들어가서 산다고 하는 것, 그거 결코 쉬운 일 아니지요. 그러니 오르바가 나오미와 함께 모압을 떠나 유다로 가겠다고 나선 것은 그의 성품이 착하고 선하며 시어머니를 사랑하는 마음, 효성 가득한 마음이 아니고서는 결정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나오미의 권면을 받고 모압으로 되돌아가는 오르바를 비난하거나 손가락질할 수 없습니다. 오르바도 충분히 좋은 사람이고 칭찬받아야 할 사람입니다. 이렇게 나오미가 며느리들에게 돌아가도록 강하게 권면을 했는데 룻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룻이 나오미를 붙쫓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붙쫓았다라고 하는 말은 나오미를 부둥켜 안고 놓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말합니다. 봐라, 네 동서는 자기 백성과 그 신들과 함께 살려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러니 너도 함께 가거라. 룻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권하였습니다. 그러자 룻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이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룻의 대답이요, 아주 단호합니다. 어머니, 제게 어머니를 떠나라, 집으로 돌아가라 하지 마십시오. 어머니가 가시는 곳으로 저도 가고 어머니가 사시는 곳에서 저도 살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저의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입니다. 어머니가 죽으시는 곳에서 저도 죽어 거기 묻히겠습니다. 죽음이 어머님과 나를 떼어놓기 전에 내가 어머님을 떠난다면 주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더 내리신다 하여도 달게 받겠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룻의 말에서 저는 충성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충성은 다른 여지를 두지 않는 마음입니다. 혹시라도 일이 잘 안 되면 빠져나갈 어떤 틈도 허락하지 않는 마음이 충성입니다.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가 사는 곳에서 나도 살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어머니가 죽으시는 곳에서 저도 죽고 어머니가 묻히는 곳에 저도 묻히겠습니다. 이렇게 죽음의 자리까지 함께 가겠다는 말에서 우리는 어떤 여지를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룻의 이 충성된 고백에서 우리는 앞으로 유다 땅에 가서 한번 살아보고, 그래 살아보다가 혹시 마음에 안 들고 좀 불편한 일이 생기면 다시 모압으로 되돌아와야 되겠다 하는 그 어떤 가능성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시어머니 나오미의 운명과 자신의 운명을 완전히 동일시한 것입니다. 이것이 충성입니다. 룻은 어떻게 이런 충성된 마음을 갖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이러한 충성을 룻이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이 컸기 때문에 갖게 된 충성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룻은 평생 모압 땅에서 이방신을 섬기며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물론 룻이 틀림없이 시어머니 나오미로부터 하나님을 섬기는 영향을 받았긴 했겠지만 룻의 말과 행동을 볼 때에 룻의 이 충성이 믿음에서 나온 것이라고 단정할 만한 근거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시어머니에 대한 애틋한 동정과 깊은 사랑, 존경과 신의, 효성스러운 마음에 기반한 충성이라고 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이런 충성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기 부모를 위해 충성하는 자식이 있을 수 있겠지만 시어머니를 향해 그런 충성을 하는 며느리를 찾아볼 수 없으니 룻의 충성이 오롯이 사람의 인격과 성품에서 나온 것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숭고하고 고귀한 것이죠. 사람으로서 품기 어려운 마음인 것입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룻에게 여러 번 물어보았습니다. 룻, 어떻게 당신은 그렇게 말할 수 있었나요? 유다로 가는 길이 두렵거나 염려되지 않았나요? 모압으로 다시 돌아갈 어떤 여지도 두지 않는 당신, 사람의 마음으로 이해해 보려고 당신의 말과 행동을 상상하며 따라가다가 더 이상 따라갈 수 없는 곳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가는 곳에 가고, 어머니가 머무는 곳에 머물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는 데까지는 효성 지극한 당신의 마음을 고려하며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죽는 곳에서 나도 죽고, 어머니가 묻히는 곳에 나도 묻힐 것이며, 죽음 외에 다른 이유로 내가 어머니를 떠난다면 천벌을 받아도 달게 받겠다고 하는 그 말에서는 더 이상 사람의 마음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한계의 벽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당신은 그런 충성된 마음을 가질 수 있었나요? 룻이 보여준 이 충성은 우리 인간의 본성이 맺을 수 있는 인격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함께 하셔야 맺을 수 있는 성령의 열매죠. 룻기를 전체를 쭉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다거나 하나님께서 어떤 일에 직접 개입하시는 장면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룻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역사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룻이 이렇게 충성된 고백을 하는 장면에서도 하나님께서 룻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충성된 마음을 갖게 하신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니 룻에게 아무리 물어보아도 룻으로부터는 속 시원한 대답을 듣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마음이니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충성은 성령의 열매입니다.
인간의 본성을 뛰어넘어 그 어떤 다른 여지를 두지 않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영으로 말미암아 맺혀지는 인격의 열매입니다. 하나님은 충성을 귀하게 보시고 충성된 종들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받게 하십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맡겨주세요. 왜냐하면 충성된 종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기 때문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충성된 사자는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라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런 충성된 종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돌아갈 여지, 빠져나갈 틈, 나에게 유익한 더 많은 경우의 수들을 제거하고 하나님께 오직 충성하는 믿음의 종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충성스럽지 못할 때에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아들의 피로 대신 값을 지불하시고 충성스럽지 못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충분히 충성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거룩한 직분과 직책을 맡겨 주셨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충성해서 직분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를 충성되다고 여겨주심으로, 네, 여겨주심으로 귀한 사역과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충성되이 여겨주심에 감사하고 성령의 능력 안에서 정말 충성하는 믿음의 종들이 되어야 되겠죠. 룻의 고백은 우리가 주님께 드려야 될 충성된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겠지요. 주님, 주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주님이 사시는 곳에서 저도 살겠습니다. 주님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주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주님이 죽으시는 곳에서 저도 죽고 주님이 묻히시는 곳에 저도 묻히겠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은 천국에 계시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죽는 일 외에 제가 주님을 떠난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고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여서 주님과 하나 되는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 사는 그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는 바울의 고백이기도 하죠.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가 못 됩니다. 사실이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도 충성된 종으로서 살아가야 하고 사람들에게도 마음에 감동을 줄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나오미는 룻의 이 충성된 말을 듣고 더 이상 돌아가라고 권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룻과 함께 유다 베들레헴으로 가서 함께 살게 됩니다. 후에 룻은 유다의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아들을 낳게 돼요. 그 아들의 이름이 오벳입니다. 오벳은 나오미와 룻에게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했으니까요. 고통의 베옷을 벗고 기쁨으로 띠를 띠게 하는 축복의 선물이 되었습니다. 이 오벳이 후에 이새의 아버지가 되고 그리고 다윗의 할아버지가 됩니다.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았으니까요. 그러니까 룻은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가 되는 셈입니다. 그리고 룻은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조상이 됩니다. 모압 여인 과부 룻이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역사에 빛나게 쓰임받는 인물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룻의 그 충성을 귀하게 보시고 영광스럽게 사용해 주신 것이죠. 룻은 몰랐을 거예요. 자기가 다윗 왕의 증조할머니 될 거 어떻게 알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조상이 될 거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런데 충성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삶과 생애와 후손을 복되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룻은 복받으려고 충성한 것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감동을 따라서 충성했어요. 그랬더니 그 충성의 열매가 그의 인생을 존귀하게 만들고 영광스럽게 만들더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온 맘 다해 충성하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섬김과 봉사의 자리에서, 사역의 자리에서 충성하는 것입니다.
어떤 여지를 두지 않는 거예요. 딱 그 마음으로 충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충성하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세상에서도 충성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아, 저 사람 정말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고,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저 사람 하는 말은 꼭 지키는 사람이니까 하는 그런 믿을 만한 사람, 신뢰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신실한 믿음, 믿음의 사람들이 되셔서 충성된 하나님의 종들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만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존경을 받고 존귀히 여김받고 값지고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금년 한 해를 되돌아보니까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에 비하면 참 우리는 충성을 다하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허물이 많습니다. 주님, 충성되지 못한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가득 부어주시어서 나의 충성이 아니라 주님의 영에 의한 충성을 하는 사람들로 우리를 새롭게 빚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도 참여하고 세상에서도 존경과 귀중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